일단 큰 틀은 그렇게 유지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스텝이 뭐냐? 이 전형 방식으로 이제 각각 모집 단위별로 몇 명을 선발할 것이냐. 입학 전형 계획 보면은 정시 모집에서 소위 말하면 이거 지균 전형이라고 하죠. 원래는 여기 지균 전형이 있었는데 이게 빠진 거지. 그러면 이게 약 한 십이 퍼센트 정시 인원이야. 정시 전체 인원이 아니고 이게 이제 지균 전형으로 인원이 넘어가면서 넘어가면서 이 인원이 증가하겠다는 얘기거든. 근데 이 지균 전형이 실질적으로 원래는 졸업생이지. 재수생 포함하고 졸업생, N수생에서 두 명, 두 명을 일반고 학생들 출신들을 받고자 했는데 이제 이게 없어졌으니까 지균 전형은 세 명이고 일반고 학생만 받겠는데, 그럼 이 인원이 늘어났냐? 이 인원은 늘어나지 않았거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 지균 전형으로 학생들을 뽑을게요라는 인원은 증가했겠지만 지원자, 지원하는 학생 입장에서는 추천받는 인원이 세 명, 이거 딱 정해져 있으니까 무조건 세 명 안에 들어야 된다는 거는 이거는 변동이 없으니까, 뭐 서울대 입장에서는 야 지균 전형으로 인원수 많이 넓어져, 뭐 많이 뽑을래? 라고 했던 내용들이 있-, 그러면 추천 인원을 세 명에서 네 명을 늘리든지 다섯 명을 늘리든지 저쪽 두 명 빠졌으니까 다섯 명 늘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정말 부모 입장에서 기쁘다! 나도 <laughs> 아, 그럼 나도 야 기뻐서 오덕 안에 들면은 이, 이, 그게 아니잖아. 추천 인원 세 명, 그러면 일단 학교에서 박터지게 경쟁하는 건 변함이 없는 거거든. 두 명의 기회가 빠진 거지. 실질적으로 학생들 입장에서 보면 일반고에서 다섯 명이 갈 어떤 기회가 있었는데 두 명이 빠져버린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일단 정시 모집에서 어떤 무슨 이유로 없앴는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있던 전형을 없앴다는 말은 뭐냐 하면은 그 전형으로 서울대 입장에서는 합격되는 학생들을 보니까 아니 뭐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판단했겠죠. 자사고 아이들이 정말 극소수지만 작은 인원수가 지균 전형으로 합격했단 말이야. 기존의 구 등급 체제에서도. 근데 이게 오 등급 체제가 됨으로써 틀림없이 외고나 국제고나 자사고 아이들이 지균 전형으로 지원할 수 있는 이 공간이 열렸단 말이지. 그렇지. 일 등급 폭이 늘어났으니까. 그러니까 이거 지균 전형을 어차피 일반고 학생들이 많이 합격을 하니까 그냥 특목고 자사고는 뺐다. 그 다음에 어차피 수능 최저를 안 보고 면접으로 뽑는다고 하는데 그렇게 돼버리면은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이 더 유리해질 수도 있는 어떤 그런 전형 방식이기 때문에 아예 지균 전형은 특목고 자사고 영재고 아이들을 뺐다. 전 잘했다고 봐요. 그럼 일반고 아이들한테는 장이 열린 거예요. 일반고 아이들 입장에서 수능, 수능 최저도 빠졌기 때문에. 그러면 면접에서 일반고 아이들끼리 서로 경쟁하면서 간다는 거지. 물론 일반고도 엄밀히 나누면 갑반고가 있고 막 이렇게 있지만, 교육특구지에서 일반고가 있지만 그건 어쩔 수 없지. 다 일반고 물에 섞여져 있으니까. 그나마 특목고 자사고 아이를, 아이를 제외시켰다는 것에서는 오케이 알겠어. 납득이 돼. 근데 이게 정시에서도 있었는데 그걸 뺐다? 그러면 기존의 일반고에서 다섯 명이 갈 수 있었는데 두 명이 빠지는 바람에 세 명만 가는 어떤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이거는 야 이거 일반고 아이들한테 희소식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 대신에 추천서를 받았다고 한다면은 그러면 그 세 명의 추천서를 받은 아이 입장에서는 thank you죠. Thank you인데 좀 더 한 발짝 더 크게 본다면은 어? 정시에서도 두 명의 기회가 있었는데 그게 빠져버리는 거. 자, 그러면 한번 좀 구체적으로 한번 볼까요? 이제 전형 요소별로 배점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수시모집 보면 지균 전형, 뭐 일반 전형, 뭐 사회통합 전형은 뭐 제가 설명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균 전형 일 단계에서 삼 배수로 해가지고 백 점으로 해가지고 통과시키고 서류평가, 학생부 평가죠. 그리고 이 단계 가서 일 단계 성적과 면접 삼십으로 뽑겠다. 그렇죠. 수능 최저는 없죠. 그죠? 그 다음에 일반 전형도 백 점 이 배수, 이건 또 바뀌지 않았습니다. 일 단계 통과하게 되면 일 단계 성적 오십 점, 면접 오십 점, 거의 이 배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면접에서 거의 바-, 당락이 결정되는 거죠. 면접이 빡세지는 거죠. 물론 이 지교, 지균 전형 같은 경우에도 면접 삼십 점, 이게 상당히 이제 비중이 높아졌죠. 왜? 수능 최저가 없기 때문에. 수시 모집은 그렇게 됐습니다. 근데 정시 모집에서 지난해 발표했던 거랑 조금 다른 게 나왔어요. 예, 보시면 자, 일반 전형이에요. 수의학과, 의학과, 의과대학은 제외입니다. 일반 전형은 일 단계에서 수능, 이 수능이 뭐다? 등급별로, 등급별 점수를 부여해가지고 뽑는다는 거죠. 이 단계 가서는 뭐예요? 수능 육십 점, 그 다음에 교과 역량 사십 점인데 여기서 수능은 뭐야? 백분위 성적으로 판별한다. 그리고 교과 역량은 육 등급 체제로 뭐 A 플러스부터 시작해서 C까지. 그리고 일반 전형 수의과대학, 의과대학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똑같이 백 퍼센트 수능 일 단계에서는 수능만 가지고 삼 배수로 걸러놓고 이 단계 가서 수능 육십 점과 아, 교과 역량이 이십 점이죠. 여기서 인적성 면접이 이십 점이에요. 점수를 부여했죠. 그 전까지만 해도 이천이십칠 학년도까지만 하더라도 의과대학 같은 경우에는 적성 인성 면접을요, 그냥 일 단계 통과한 아이들한테 인적성 면접을 치르면서 그냥 약간의 결격 사유가 있냐 없냐 정도로 평가했는데 이제 달라진 거죠. 여기에 점수를 부여한다는 거죠. 이십 점 부여하고 교과 역량 이십 점을 부여한다. 똑같죠. 교과 역량이 똑같습니다. A 플러스 B 플러스 그 다음에 C, C 플러스 C 이렇게 육 등급을 해가지고 뽑는다는 거죠. 그럼 의대 간다는 아이들은 대부분 다 이건 다 만점이 나올 테고, 결국은 수능, 수능 백분위 성적과 인적성 검사에서 어느 정도 좀 변별력이 나지 않을까, 저는 좀 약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게 이제 조금 새롭게 발표된 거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나머지는 뭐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이공이팔 학년도 서울대 입학 전형 주요 사항을 한번 살펴보면, 저는 한마디로 딱 요약을 한다고 한다면은 어, 사오삼? <laughs> 원래 네 명이었죠. 이공이칠까지 지균 전형 두 명, 정시의 지균 전형 두 명, 물론 거기는 지원 자격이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도 지원할 수 있었지만 뭐 실질적으로 지원하지 않았고, 결국은 일반고 아이들 두 명, 두 명, 총 네 명이었는데, 그러다가 올해 초에 포럼을 통해서 발표된 거는 세 명, 두 명, 다섯 명까지 늘렸기 때문에 오! 일반고 기회가 있네 라고 했는데 오! 이제 최종안을 딱 보니까 세 명으로 줄었어. 두 명 없애버렸어. <laughs> 결국은 이게 뭐냐. 물론 기회는 주고 그 세 명 안에 든 친구들한테는 합격할 수 있는 확률은 조금 높였다. 그럼 결국은 이 세 명 안에 들기 위한 치열한 경쟁은 더 심해졌다. 일반고 아이들한테 좋아졌다? 아니요. <laughs> 좋아지지 않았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 제시문 기반 같은 경우에 답이 약간 있고 문제 답, 답을 하는 어떤 이런 느낌이라고 한다면은 약간 열린 문항, 그 다음에 토론도 한다고 식, 토론도 시킨다고 하니까 여러 가지 어떤 방식을 지금 고민하면서 준비한다고 하니까 그거는 최종적으로 나와봐야 알겠죠. 결국은 서울대 입장에서는 면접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 친구가 서울대에 와서 충분히 학습할 수 있는 친구인가를 검증을 하겠다는 거거든요. 학생부는 환경에 따라 다르니까 본인이 어떤 고등학교 나와 있다 다르니까 학생부에서 확인할 수 없었던 그런 모습들을 이제 면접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 친구의 역량을 보겠다라는 거거든요. 에스엔유 역량평가라는 그 면접을 내가 평상시에 내가 얼마나 치열하게 그걸 준비를 할 것이냐, 할 수 있냐 없냐가 관건이겠죠. 그냥 학교 공부만 열심히 한다고 그 면접을, 면접을 뚫을 수 있을까? 그러지는 저는 않을 것 같다. 어차피 이천이십팔 학년도 입시를 치르면 그 문항들이 다 공개될 테고, 그럼 또 그게 맞춰서 또 쫙 사기업부터 시작해가지고 <laughs> 쫙 이제 뭔가 펼쳐지겠죠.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한번 뚜껑을 열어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 서울대 또 얘기하면서 또 사람들이 일반고도 충분히 서울대 갈 수 있는데 왜 특목고 자사고 가야지만이 서울대 갈 수 있자고 그렇게 생각을 하냐고 이렇게 또 댓글이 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비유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떻게 보면 서울대가 이제 합격이 목표잖아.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축구 리그가 많아. K리그도 있고 프리미어 리그도 있고 라리가도 있고 세리에도 있어. 그러면 서울대 입장에서 어, 내가 이 타이틀을 주겠다, 서울대 합격시키겠다. K리그에서 정말 기깔나게 축구 잘 차는 애를 뽑으려고 하는데 프리미어 리그에서 진짜 손흥민처럼 막 기깔나게 잘하는 애들이 많아. 그러면 서울대 입장에서는 어떤 리그에서 뛴 아이를 뽑고 싶을까요? 공평하게 기회를 주겠지. 왜? 프리미어 리그 입장에서는 K리그에서 기깔나게 잘하는 애를 못 볼 수도 있잖아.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프리미어 리그냐 라리가냐 세리에냐 들어가기 앞서 중학교 유소년. 유소년에서 이제 기깔나게 잘하, 잘해. 그러면 그 아이는 K리그에 남아있을까? 프리미어 리그로 갈 것이냐? 그 선택은 그건 똑같다고 봐요. 그럼 결국은 프리미어 가면 치열한 경쟁이고 정말 전 세계에서 우수한 공이나 공이 잘 찬다는 애들이 모여있는 것에서 내가 그 역량을 발휘하면 역량이 뛰어날 테고, K리그에서 하면 어, 쉽게 내가 일 등 하겠지. 최고가 되겠지. 하지만 결국은 그래도가 만나는데 입시에서. 그럼 가장 확실한 방법은 뭐예요? 서울대 입장에서는 공평하게 하는 거 좋아. 그러면 차이 엄청나니까 K리그 너네 지균 전형이야. 나머지는 그래. 너, 너 잘한다며. 경쟁해. 종합전형. 뚫어봐. 그겁니다. 그럼 학생부 종합전형에서는 누가 유리할까요?
실력 차이 극명한데. 그러면 유소년, 유소년 입장에서는 프리미어리그 가야죠. 어떻게든 간에. K리그에 남아있는 것보다. 물론 K리그 남아가지고 내가 그 세 명 안에 드래프트 안에, 드래프트 안에 든다고 한다면은 가장 쉽죠. 서울대 가기가. 하지만 그 지균 전형은 세 명밖에 주어지지 않는 공간이고 나머지 학종은 이제 무한 경쟁이란 말이에요. 이게 블라인드 평가거든요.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이놈이 K리그에서 온 애인지 프리미어, 세리에, 라리가에서 온 애인지 몰라요. 모르는데 서류를 딱 보니까 야, 느낌이 쟤는 완전히 천연잔디, 와, 기깔나는 곳에서 막 치열하게 경쟁해가지고 축구장 장난 아닌 데서 경쟁해가지고 했는 애 느낌이 들어. 얘는 막 그냥 시골에서 그냥 뛴 애 느낌 들어. 오케이, 면접 받게. 진짜 면접 보뜨면 실력 보니 공볼 차는 거 보니 얘는 아니고 얘는 볼 차, 기깔나게 차거든. 합격하는 거예요. 그게 학종교 종합전형이에요. 그럼 결국은 뭐냐? 유소년 입장에서 놓고 보면 똑같은 경쟁이란 말이야. 그러면 내가 좀 더 나의 역량이 뛰어나게 성장할 수 있는 곳, 어디 K리그에서 뛰는 것보다 프리미어리그, 유소년 프리미어리그, 뭐 이 부 리그 들어가서 뛰더라도 거기서 뛰는 게 내가 역량이 올라가는 거거든. 저는 그런 관점에서 얘기하는 겁니다. 서울대가 아주 경평하게 지균 전형이라고 일반고 하는 위에 전형을 만들어 놨어. 그걸 삼 등 안에 들어가지고 무조건 그걸 추천서 받아 가는 게 확실한 방법이야. 아니면 뭐야? 다른 공간의 아이들과 경쟁을 해야 돼. 이거는 완전 차이가 많이 난단 말이야. 일반고에서 그럼 특목고 자사고 아이들과 경쟁에서 뚫어야 돼요. 이게 쉽냐고요. 그러니까 이론상 보면 서울대에 가장 확실하게 합격할 수 있는 방법은 일반고 가서 전교 삼 등, 삼 등 안에 들면은 확실하게 이제 들어갈 수 있지. 근데 문제는 뭐냐? 진짜 일반고 가서 삼 등 안에 들 자신 있어? 자신 있냐고? 확신하냐고? 아, 그러면 가야지. 그럼 가야지.